하고?
아, 선생님, 근데요. 어, 저, 어, 마스크 줄이 분홍색하고, 어, 보라색하고, 하늘색이 있어요. 세 가지.
왜, 왜 이렇게 많아? 응?
세 가지밖에 없나요?
그래, 무슨 색깔 제일 좋아하는데?
저,
민트색? 보라색?
분홍색이 제일 좋아요.
<laughs> 누가 사주셨어?
엄마가요.
엄마? 아유, 엄마가 사줘, 사주셔서 너무 좋겠다.
꽃이요. 이 종이하고, 조기하고 꽃이요.
어머, 손톱이 너무 미스코리아처럼 예쁘구나.
한번 스티커요.
자, 이제 여기. 자, 한번 써볼까? M, M, M. H, H, H.
선생님, 근데요.
음, 음. 또 무슨 말 하려고 그러지?
음. 하나만. 아, 하나가.
근데 요즘 왜 하나 동생 얘기를 안 해? 요즘은?
나, 나 하나가 요즘에 하나가,
하나 동생 요즘 별로야?
하나 동생이 별로는 아니지만, 하나가 좋긴 한데요.
음, 음, 음.
어, 그래서 엄마 아직 안 왔어요.
하나 동생 얘기하다 엄마 얘기로 빠져버렸네? 응?
하나 얘기하고 엄마 얘기로 빠져버렸네.
아유, 하나 동생이 저쪽 방에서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?
지금요?
응. 우리 언니 시연이는 옛날엔 날 사랑해줬는데 요즘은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.
운 소리 들려요?
어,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떡하지, 시연아?
음.
하나 동생한테 가가지고 잘해줘야겠어. 알겠지?
네.